우리 세상 일반 역사 속에도 노예 제도가 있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말씀에 종에 대해서, 여기서 종이란 말은 노예입니다. 당시에 노예 제도가 우리 신약 시대에 이르기까지 노예 제도가 있었는데 일반 역사 속에 있었던 노예 제도와는 매우 상이한 점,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첫째는 동족이 가난하여서 노예로 팔려왔을 때 그들을 노예로 대우하지 말라는 겁니다. 종으로, 품꾼이나 동거인으로 대하라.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노예로 팔려왔으면 부려먹어야죠. 하나님 말씀은 부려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에게 팔려갔을 때 그때 속량이라고 하는 점이에요. 다시 값을 주고 되사올 수 있다는 뜻이죠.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냐면 살 붙이면 다 할 수 있어요. 형제뿐만 아니라 피 붙이면 누구든지 형제를 다시 돈을 주고 자유를 줄 수 있는 속량을 말하고 있습니다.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희년이 되면, 우리가 앞에도 계속 희년 이야기 말씀 들었지만 희년이 되면 자유를 줄 수 있는, 세상의 노예는 한 번 노예는 한 번 종은요 계속 노예죠. 영원한 자녀를 낳아도 노예의 신분을 계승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가 않아요. 희년이 되면 자유를 주어야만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신학적인 중요한 이유인데 무엇인가 하면 우리 한번 성경을 보시고 42절에 그들은 함께 읽죠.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또 마지막 55절에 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랬습니다. 어떤 이유입니까? 가난하여서 형제가 종으로 팔려와도 그런 너의 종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이방인에게 팔려가도 마찬가지. 내 백성이기 때문에 값을 주고 다시 사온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봐야 될까요? 에베소서 6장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종들아, 두려워 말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게 하라. 종들에게 주는 말씀. 여기서 종은 노예죠. 신약 시대에도 노예가 있었습니다.
또 상전에게도 이런 말씀을 주세요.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종들에게죠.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알미라. 종이나 상전이다 다 누구를 인식하라는 것입니까? 너희 위에 진짜 상전이 계시다. 종들은요, 지금 눈에 보이는 상전이 너희의 상전이 아니고 사실은 주님이 너희의 상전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종들은 일을 할 때 누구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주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종들은 상전을 대할 때 누구처럼 대하면 됩니까? 주께 하듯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상전은 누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에서 오늘날은 노예 없죠. 오늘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형제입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상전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른은 맞죠. 우리 목사님들 계신데, 그리고 특별히 교회 영적인 지도자 리더십의 자리에 계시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장로님들이나 목사님이나 이렇게 불만 가지고 계신 경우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우리 제천성도교회 뭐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부교역자들 이렇게 교회들 돌아다녀 보면 말을 많이 들어요. 목사님 어떻고 저떻고 그런 말을 많이 듣는데, 그럼 사실은 그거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는 누구 앞에서 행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분 앞에서, 어떤 목사님, 어떤 장로님, 또 어떤 권사님 앞에서가 아니에요. 어떤 교회의 어르신 앞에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상전은 주님이세요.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은 주님 앞에서입니다. 분명하게 제가 어떤 분에게 제가 지적도 해드렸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 일을 할 때, 아, 내가 비위상해서 안 해. 그거 아니죠. 주님 앞에 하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충성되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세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가 여호와네. 내가 내 백성의 무엇이다? 주인이라는 거예요. 소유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갚으세요? 아, 나 저분 별로 마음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요? 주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럼 상전들은요? 상전 아니죠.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형제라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서로 서로를 대할 때 어떻게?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서로 종노릇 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가 없고 우리가 어느 누구에 대해서 비인격적으로 대할 아무런 권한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습니다. 왜요? 그는 나만입니까? 나만 주님의 소유고 나만 주의 자녀인가요? 아니에요. 그도 주님의 소유. 어떻게? 핏값으로 주님이 속량하여 낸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서로 주께 하듯, 그리고 서로 심지어는 종노릇 할 수 있는 신앙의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요즘에 유행처럼 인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 여러분 속지 마세요. 참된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뿌리를 내린 인권이 참된 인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참되게 사람을 존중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 이 세상의 법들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되어져가는 꼴들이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동성애가 인권입니까? 않잖아요. 말씀에 뿌리를 내린 인권. 이거 왜 사람을 존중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왜 우리가 사람을 존중해야 돼요? 그들 가운데 잠재적인 하나님의 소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는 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서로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은혜가 성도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오늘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내 고집이 있고 내 아집이 있지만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가르치시고 지시하신 대로 말씀에 순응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뿐만 아니라 서로를 대할 때에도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처럼 서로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교회 그리고 능력 있는 교회로 날마다 새롭게 하시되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